안녕하십니까? 오늘 10월 23일 토요일 낮 시간인데요. 선포 맛보기 114번째로 지난 시간이어서 계속 예호바 이름과 맹세 두 번째인데, 맹세를 잘못할 땐 하나님한테 징계가 있다. 함부로 하나님 이름을 써서 맹세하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게 제네바 교회 교리문답 162번, 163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뭐 이런 맹세에 대한 얘기도 얘기지만 그 이름, 예호바 이름에 좀 이제 근본 뜻을 하나 새기면서 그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부르는 것이 합당한가, 어떻게 부르는 것이 그릇됐나 하는 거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토라, 모세의 그 율법의 핵심인 열 이야기들, 이른바 십계명 중에 세 번째 이야기를 계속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coughs> 하나님의 이름을 허드레로 다루면은 안 된다 하는 그 말씀이죠. 그 본문을 이사야서 9장 5절, 원문엔 5절, 한글 번역들, 보통 번역들은 6절. 이렇게 그 원문과 번역의 차이가 있는 것도 참 코미디 같은 이야기예요. 그렇죠? 신약엔 그렇게 많지 않죠. 뭐 거의 없는데 구약에는 이 장절을 막 틀리게 한 게 많아요. 거기서도 참 뭔가 얄궂은 게 숨어 있는 거예요. 뭔가 의심을 불러일으킨다든가 또는 구약 원문을 장악하고 있다는 자들의 농간이 있다거나 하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또 비트는 짓들을 한다 하는 걸 우리가 지나치면서 새겨보는 거예요. 장과 절을 붙인 게 인간들인데 왜 그렇게 자꾸 헷갈리게 하나. 원문의 장절이랑 번역 성경의 장절, 그 다음에 배열한 그 성경 차례에 대해서도 다르지 않습니까? 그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럼 둘 중 하나 맞는다는 건가? 아니면 둘 다 틀린다는 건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건가? 성경 차례라든가 장절의 차이가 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렇게 이제 묘하게 장난들을 치는 거예요. 그렇게 유쾌한 모습이 아닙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사야서 9장 5절, 원문으로 5절, 번역 성경으로 보통 6절에 있죠. 한번 읽죠. כי ילד יולד לנו, בן ניתן לנו, ותהי המשרה על שכמו, ויקרא שמו פלא יועץ אל גיבור אבי עד שר שלום. 여기 보니까 이제 아기가 낳아진다 우리에게, 이건 교회죠, 이스라엘. 근데 그 아이가 어떤 아이죠? 물론 이게 ילד가 남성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בן 아들을, 아니 아들이, ניתן 이건 나타내 니팔, 주어졌다 우리에게, 낳아졌다 주어졌다 바, 그리고 תהי 있었다 המשרה에 שר하게 되면 통치한다는 거죠. 그 통치권이 다스림들이 있었다. 그분의 요거 ילד בן 어깨 위에 המשרה가 있었어요. 자, משרה가 있고 그래서 그리고 불렀다 요드 그 남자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지칭하는 거죠. 불렀다 그분 이름을 פלא 뭐 골 제일 많이 넣은 축구 선수입니까? 2절 יועץ 묶어서 3절 세 번째 네 번째 묶어서 다섯 번째, 예, 이렇게 여기 아들이 바로 이제 성경 전체 흐름에서는 마시아 하나님의 아들을 가리키는 건데 이름이 예. פלא 아주 놀라움, יועץ 아주 이렇게 예, 당부도 하고 권면도 하고 일러주는 거. 엘, 엘 힘 있는 분, גיבור 아주 힘찬 엘, 엘은 이제 고유명사라면 신명 중에 하나가 되겠죠. 엘로힘은 아니에요. 엘자로 돼 있어요. 그 다음 אבי, עד, 에, יד 어떤 증거의 아버지, שר도 이게 아주 장관, 아주 높은 벼슬같이 여기 שר 통치자, 평강의 통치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참으로 어린아이가 태어났도다. 우리에게 아들이, 요거 요 앞쪽에 놔야 되겠네. 우리에게. 그 다음에 아들이 주어졌도다 우리에게. 그리고 있었도다 그 다스림 틀이 그분 어깨 위에. 그리고 그가, 이건 일반 보편 다수죠.
비인칭같이 그가 불렀다 그분 이름을 놀람, 일러준꾼, 힘센 엘, 내내 아버지 에, 아드가 그지없이 그런 뜻도 있죠. 평안 다스림꾼, 사르, 사르 아주 통치자. 이렇게 5개가 마시아를 통해서 장차 이루어질 거. 그래서 여기 이제 6절에 보면 이제 다비드 왕국이 나와요. 다비드 왕국. 지금 이따가 히스기야라든가 아무튼 그 2차 막바지 남쪽 유다 전성기 아닙니까? 전성기. 그 당시에 이제 마시아에 대한 예언이에요. 구약은 그렇게 이제 흘러가지만 그것도 역시 그림자고 궁극으로 통치하시는 그 나라의 임금님으로 오신다 할 때 여기 놀라움, 아주 권세를 말하죠. 일러줬고 이것도 아주 슬기가 대단하신 것이죠. 그 다음에 힘센이나 뭐 전능하신다는 것. 내내 아버지, 영원하신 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평안으로 통치하시는 분, 평안 다스림권. 이런 이름 계시에 대해서 잘 알고 써야 된다 이거죠. 보기 들어서 우리 그 기도 드릴 때 마지막 이예수스 이름으로 기도드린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수스 이름으로. 요 이름이라는 요 말까지도 넣어야 되는가? 뒤에 아멘자도 꼭 붙여야 되는가? 앞에 이제 이름을 예수라는 이 이름만 써도 되는가? 아니면은 크리스토스도 넣고 앞에 소테르 구원자, 구주, 임자님 구주를 또 다 넣어서 이런 이름을 다 넣어서 기도드릴 때 그 중보사역을 믿음으로 힘입고 기도를 마무리해야 되는가 보기 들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떤 신앙에서 이제 어떤 각오를 새길 때 막 다짐도 하고 약속도 하고 그게 뭐 구약편으로 뭐 서원이 됐건 맹세가 됐건 그런 말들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조심해야 된다 하는 말을 했어요. 우리 여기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모독하는 맹세를 징계하는 문제. 그것은 한 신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이름을 기리도록 두려움과 겸손으로서만 부르지 그 밖의 방법으로 결코 사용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 이름이 거룩하고 존귀하시니까 그렇게 그분 이름, 하나님 이름을 모욕하거나 모욕하는 원인을 만들어주는 듯한 것도 삼가하고 조심한다. 예.
귀하신 이름을 자기 편리한 대로 자기 정욕으로 해서 자기 어떤 앞가림에서 아주 쓰는, 뭐 꼭 기도라는 방편에서만 쓰는 것이 아니고 사람과 만남에서도 그렇고 또는 속 생각으로도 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특별히 이제 뽑아내서 또 이렇게 구별되게 이렇게 막 또 뭔가 구별된 그 표식으로 생색을 내려고 하는 유혹, 그런 실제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계시를 잘 알면은 그런 어리석은 일을 벌이지 않으련만 뜻밖에도 그냥 잘 못 배워서 세상살이 이방신을 쫓던 그런 그 버릇으로, 그 다음 세상이 배교 가운데 있다 보니까 완전히 인본주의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막 전가의 보도처럼 써먹는 일, 공예배라든가 공식 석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분명히 내가 그렇게 하자면 내가 저주받아도 좋다, 성경에도 있지 않는가, 그걸 막 갖다 쓰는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놓고 사람 중심으로 이렇게 저렇게 해석하고 갖다 붙이고 뭐 기존 교리가 맞네 틀리네, 뭐 성경 자체가 맞네 틀리네까지 여러 종류들이 있어요. 그거 다 크게 조심해야 돼요. 어떻게 이런 잘못된 맹세를 징계하는 것에 대한 이런 마음과 태도를 가질 수 있니? 이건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경배와 기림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하나님과 그분 일들에 맞아야 생각하거나 말하지 않을 때 가능합니다. 예, 언행심사 가운데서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입으로 두 개가 나올 수 없잖아요. 찬송이 나온 입술에서 저주가 나온다. 그거 완전히 이중인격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선 이렇게, 저기선 저렇게. 그런 고백은 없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은 없다 하는 것을 분명히 162번, 163번에서 이렇게 못 박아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지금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좀 제가 꺼내는 거죠. 여기 이렇게 지금 다섯 가지 놀람, 일러준꿈, 힘센 엘, 내내 아버지, 평안 다스리꾼. 뭐 가이수가 이것만 있겠습니까? 여기 그분이라고 할 때는 삼위일체를 전제로 한 하나님을 전제로 한 마시아에 대한 거, 여기 어린아이, 아들, 그에게 있는 어떤 그 다스림표. 그러니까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벌떡 일어나시면서 하늘들 안에 땅 위에 있는 그 권세를 성부께서 성자에게 베푸셨어요. 그러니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통치하시는 거거든요. 그 사실을 잘 아는 성령님께서 그렇게 또 크리스토스라는 그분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스 그분 존재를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나타낼 때 그 계시로서 그 이름들을 정말 삼위를 구별하면서 예수스에게 속한 그 이름들을 깨달아 나갔을 때 성령님께서 고백하도록 이끄시기도 하고 또한 그 말씀에 관련된 것을 정당하게 이름의 영광, 이름의 권세에 정당하게 우리로 하여금 쓰게 하신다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린 그냥 전가의 보도처럼 막 쓰기도 하고 또 교회에도 무슨 계급 그런 것이 있는 양 뭐 외적인 것을 가지고 행세하면서 하나님 이름 팔아서 거드름 피우는 경우들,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낱말 또는 어떤 형식 그런 것에 하나님 이름을 비춰가지고 경건의 모양을 내면서 속으로 호박씨를 까는 일들, 확신하고 다짐을 했는데 거짓된 인위 조작인 것, 구약의 서원이나 맹세, 뭐 다짐 이런 말들이 사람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그렇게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표현하도록 이끄시는 거예요. 때때로 어떤 특별한 일들을 놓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해 나가시기도 하고 늘 우리 삶 자체가 예수스 흐리스토스 안에 있기 때문에 성부의 분부를 명령을 따라서 예수스 흐리스토스께서 마지막 그날 최후의 그날까지 그대로 그 뜻을 떠받드는 거예요. 그것을 전제로 우리가 이런 표현도 하고 저런 표현도 하지, 세상에 있는 이런 거 저런 걸 놓고 막 이제 무슨 내기를 한다든가 뭐 무슨 약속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형식 치레로 이제 엉터리로 신앙 고백하고서 뭐 세례를 받는다든가 성찬에 참여한다든가 전부 그런 게 문제가 발생하고 궁극은 예수스 흐리스토스를 모독하는 거예요. 그분께 사시는 일을 가로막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사야서 9장에 있는 말씀 보면 이제 마지막 때 마시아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어떤 분으로 이런 아주 대단한 분으로 일을 펼치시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신약교회고 그 다음에 신약교회가 마지막 날 향해서 달리고 있는 이때 하나님 우편 권능 가운데서 또한 천지의 그 권세, 대권을 지니고 통치하시면서 드러내 보이시는 그분의 속성들 또는 신분들, 그것에 걸맞게 우리가 노래하고 털어놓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앎이, 이른바 신지식이 점점 새롭고 풍요로웠을 때 정당한 인격의 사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앞에서 교회로서 구별된 표시, 표지, 그런 것들을 아주 늘 자연스럽게 분명히 드러내게 하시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이미 구별이고 크리스토스 안에서 다지는 것이죠. 그 다지는 것의 아주 대표가 바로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 모든 드림들, 그 다음 하나님 말씀을 받고 깨닫게 하실 때 마음의 다짐 내지 각오 내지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속을 하면서 공치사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 원인으로. 그거 다 불자연스러워요. 그 믿음의 손상을 가져오고 타성에 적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불경스러운 사람이 되기도 하고 죄와 더불어 먹고 사는 경우에 빠지기도 하고 여러 형태들이 나오는데 성경계시에 다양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이사야 당시에 앞으로 나타날 그 마시아가 어떻게 그분 하나님부터 받은 그 하나님 나라를 어떤 분으로 다스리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내다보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 막강한 임금들이 마지막 전성기를 구가하는 그 나라 가운데 있었는데 이것은 그림자이다. 다비드를 통한 통치는 이건 다비드가 그림자지만 예수는 실체다 하는 그런 식으로 신약 계시 종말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한 거예요. 이게 개인 문제가 아니고 크리스토스를 머리로 한 교회 처지에서 성령님께서 말씀을 베푸시고 말씀에 대해서 확고하게 우리 연약을 뛰어넘어서 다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무책임하다고 할까? 두 마음을 품었다고 할까? 그런 태도를 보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뭘 이렇게 하겠다고 이제 서약한다, 뭐 약속한다 했을 때 믿음으로 해야 되죠, 그거를요. 그랬을 때 성령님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도록 하시기 때문에 뭐 그거 가지고 우쭐거릴 필요도 없어요. 근데 내가 이제 믿음이 덜 떨어지고 또 사람들 앞에서 어떤 정치적으로 신용 내려고 말로서 공식 언어로서 이렇게 다짐할 때 있지 않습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그 다짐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다 중보사역과 직결이 돼 있어요. 전부 다 이게 이름 중에 이 이름이 예수스 흐리스토스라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에요. 이건 계시의 총화예요. 신격의 총화가 이름으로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삼위일체에 속한 이름이 수십 가지잖아요. 그 뭐 횟수가 중요하다는 것보다도 그렇게 차츰차츰 자신을 나타냈어요. 한 하나님 에하드라고 그랬는데 이것이 셋이잖아요. 아버지로서, 아들로서, 신으로서 하나님.
그걸 그렇게 잘 깨달아야만 우리가 하나님한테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약속을 한다든가 제가 정말 오늘부터 뭘 하겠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뭐가 뭔지 구분도 못하면서 종교일에 들떠가지고 종교일 속엔 자기 알량한 그 욕심, 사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기 모든 걸 다 포기하면 자기에게 속한 이 속에 대한 걸 기도라는 형식을 빌려서 하나님 이름 빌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을 빌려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삼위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오롯하게 한 하나님으로서 주장하시고 역사하시는 그것을 점점 깨닫는 가운데서 이 하나님 이름을 올바로 우리가 드높이는 거예요. 맹세하되 헛맹세, 엉터리 방송국으로 장난 노는 거, 이거 안 돼요. 우리가 그래서 보통 성경의 약속, 선언, 예언 다 계시 기록의 여러 형태들이 있는데 말씀 선포 같은 거 할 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허풍들이 너무나 많고 사람, 성도들 겁주면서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한다. 완전히 무슨 로또, 복권, 판매장 내지 카지노판으로 버리는 것이 교회 모임 중에 상당히 갖가지로 많이 있습니다. 큰일 나요. 교회는 세상 모든 것으로부터 완전히 구별된 사회예요. 다만 세상에 있다나니까, 또 우리가 아직 부패한 육신을 지니고 이 땅에 있다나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어느 만큼들을 선용하게 하시는 것뿐이거든요. 그렇다 해서 거기에 우리가 막 목숨 매고 심지어 사람 자체들에 대해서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애착을 기울인다거나 기댄다거나 하는 건 다 전부 다 우상숭배들이고 헛맹세로 마침내 종교를 짓게 돼 있습니다. 예호바 이름, 하나님 이름, 중보자 이름을 우리가 정당하게 깨닫고 부른다면 그렇게 하지 않지요. 내 뜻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성령님 사역이에요. 하나님 이름을 올바로 선용하는 것은 엉터리로 헛맹세했다, 하나님 이름을 못 얻겠다, 그건 역시 성령님을 좇지 않은 범죄예요. 마시아의 중보 사역만을 따르겠다고 다짐하지 않는 데서 발생하는 거예요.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의 경륜과 사역을 놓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귀는 사람이라면은 가면 갈수록 세상 불신자랑은 구별되는 태도를 취하는 거예요. 교회가 배교를 하게 되면은 어떤 교회에서 세상 방식으로 크게 겉보기에 이제 부흥했다, 뭐 많은 사람이 모이고 뭐 건물도 짓고 무슨 종교사업 많이 한다면 야, 정당한가 그게? 정당하지 않다면 그 안에는 예수스 흐리스토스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부르는 이름 예수 예수, 종말에 여기 예수가 있다 저기 예수가 있다. 그런데 미혹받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 예언이 쭉 지금까지 계속 성취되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예수라는 그 이름을 꼭 쓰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 말씀을 엉터리로 선포하고 엉터리를 받아들이고, 그건 성령님의 사역을 모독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스 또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데 빠지게 돼 있어요. 아무튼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셔서 궁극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게 하시는 거란 말이죠. 근데 말씀을 들은 바가 없다. 듣긴 들었지만 깨닫지 못했다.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한다. 듣긴 들어도 뭔 소리인지 모른다. 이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엉망진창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게 돼 있고 헛맹세들이 뭐 줄을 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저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바쳤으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무엇을 주셔야 됩니다. 이건 전부 다 엉터리예요. 엉터리. 은혜의 방도들 필두로 해서 살아가면서 일반 법칙에 속한 그 무엇을 우리가 선용한다는 그 자리에도 항상 놓여 있을 수 있어요. 우린 아무것도 아니고 전적으로 부패된 사실을 까먹으면 이렇게 헛맹세, 육신의 소욕을 따른 맹세, 타락 가운데서 세상과 짝짝꿍한 그런 다짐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을 하게 한다고 해도 성령님이 주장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뭘 한다고? 옛사람도 아직 떨치지 못하는데 누가 선을 행하는 자가 있으며, 모든 사람들이 범죄한 상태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계시에서 신약계시는 더 아주 맹렬합니다. 주제 파악하도록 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는데 아무튼 예호바 이름에 대해서 이제 그 이사야서에 있는 거 하나 이렇게 꺼냈어요. 이거 메시아의 예언이라고 이제 보통들 말하는 9장 5절, 한글의 9장 6절에 있는 건데, 이렇게 아주 벌써 예언을 잘 해놨는데 놀랍죠. 부른다. 예. 아드, 내내, 영원하신 아버지, 힘센 엘, 힘 있는 분, 평강의 사르, 아주 그 벼슬아치, 사르가 여러 가지 이제 직급도 말하지만 아무튼 우두머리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요에츠, 아주 슬기가 많으시죠. 그렇죠? 그 다음 펠레, 아주 이적 기사를 비롯해서 모든 면에 요 말씀들이 말씀 육신이 돼가지고 다 성취가 된 거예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지금 현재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그런 새로운 신분으로 새로운 영화로운 상태 가운데 아들 하나님으로서 떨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겠어요. 이것을 알고 모르고 정당하게 이름에 속한 것과 사귀고 안 사귀고는 차이가 너무나 커요. 근데 가룟유다처럼 엉터리 방송하다 보게 되면 나중에 대범해져 가지고 양심에 화인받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그건 주제 파악도 안 될 뿐더러 정말 사람으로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간다 말할 수 있겠나 하는 일반 상식에 비춰도 모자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세상 형식이라는 게 부패했으니 온전한 게 있겠어야만 사람이라는 위치에서 당위가 있는 거예요. 당위. 그건 뭐 시대에 따라 차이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우리 실정에 맞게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사람으로서 처신을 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예수스 흐리스토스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이 일. 여기 있는 5가지 포함해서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그런 분으로 스스로를 계시하시고 교회로 하여금 알게 하사 다짐하는 내용, 모든 내용 전부 다 하나님의 뜻밖에 없어요. 예수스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 내용밖에 없다니까요. 이게 싹 다. 그러면서 우리가 무슨 뭐 구약의 율법에 있는 그 가르침을 좋게 볼 때 뭐 서원이니 뭐 서원기도니 또 무슨 뭐 맹세니 뭐 이렇게 좀 제가 뭐 아들을 뭐 바치겠다는 등 그런 걸 껍데기를 보게 되면 휙 해서 금방 이제 얼른 흉내내기가 쉬운데 그건 이방 교회예요. 미신이라고요. 이건 특별 계시로서 마시아로 말미암아 드러날 것을 그땐 그런 방식 예표 형식으로 그림자 형식으로 예언의 형식으로 언약 가운데 선언해 주신 거예요. 그게 이제 구약 안에서도 그렇지만 구약과 신약을 놓고 볼 때 그렇게 성취된 사실이 분명히 보이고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 기록된 것을 선포를 통해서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로서, 그러니까 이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 바로 이 맹세, 그 다음에 뭐 서원, 다짐의 형식까지 깔려 있기 때문에 신앙 고백은 따로고 또 서원은 또 따로고 그런 법이 없어요. 일관되게 일치해야 돼요. 그 모든 것이 따로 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기리는 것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이름 하나하나를 여기 지금 펠레, 요에츠, 엘기보르, 아비, 아드, 사르, 샬롬. 예.
핵심은 이제 우리가 이예수스 흐리스토스에 대한 건 마시아흐, 뭐 여기 5가지 정도만 아니죠. 또 성부 하나님 이름, 성령님에 대해서. 그게 아주 계시의 초점이에요. 초점. 핵심 고경이라고요. 그걸 알아가 놓으라면 하나님 앞에 어떤 그런 약속을 하고 다진다고 할 때는 이미 자기 목숨을 포기하고 다 이미 바친 사실을 재천명하는 거예요. 그런 연습을 모일 때마다 하지 않습니까? 매사 세상이 무엇을 놓고 생각하거나 하루를 시작하려 앞둘 때 다 기본적으로 신앙 고백 속에 이런 성격, 맹세의 성격이 있는 거예요. 근데 신관에 대해서 부족이 있다든가 기독관에 대해서 부족이 있다든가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그릇 알고 있다거나 그러면 날아가는 거예요. 조심합시다. 정가의 보도처럼 성경 말씀을 멋대로 막 써먹고 성경 말씀을 멍태로 막 그냥 해석하고 신학을 위한 논문 쓴다고 하나님 막 그냥 주객이 전도된 듯이 엉터리 방송국으로 버무리는 거짓말이들, 인본주의들, 거짓 신학들, 거짓 가르침들 경계하셔야 돼요. 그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지 않냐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 두려움과 겸손으로서 부르고 모욕한다거나 모욕한 원인을 만들어준 것 같은 그런 걸 삼가하고 조심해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 그 목적, 이런 목적이 아닌 것들은, 예? 그분에 대해서 일들을 놓고 생각도 하고 말하지 않을 때 벌어지는 일들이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